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 오늘 이렇게 또 저희 세 명이 모였는데요. 오늘 렌지가 정말로 좋은 상가를 보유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꼭 보여주고 싶다라고 해서 자랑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뭐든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월세가 따박따박 들어온다. 31살 렌지의 월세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근데 이렇게 밑장 다 까다가 큰일 나는 거 아이가?
그래.
어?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그래도.
남았다고?
네.
또 남았다고?
한참 남았다.
아니, 렌지가 상가를 가지고 있는데 정말 작은 돈으로 월세 받는다고 했는데 얼마 투자했죠?
최종적으로 7천만 원이 들어갔어요.
7천만 투자해서 얼마 나오죠, 한 달에?
한 달에 이자 빼고도 200만 원씩 남고 있습니다.
와.
수익률 34%?
그러네.
오, 그러면 3천만 원에 100만 원 나오는 거네? 거의?
네.
그러면 1억이면 300만 원 나오는 그런 상가를 가지고 있다고? 혹시 이거 분양해서 잘못 받아가지고 임대료만 받다가 나중에 시세 차익도 없는 거 그런 거 아니야?
아, 아닙니다. 시세 차익도 2억에서 3억 정도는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2, 3억. 야, 이제 목동 아파트에 이어서 지금 뭐 계속 나오네 지금.
입니다.
약간 막내라는 컨셉을 가지고 뭔가 이렇게 모르는 척하지만 굉장히 잘하는 친구네요, 보니까는. 여기 조폭 아저씨. 야, 이 정도면은 거의 <laughs> 야, 니 약간 이러면 거의 조폭 느낌이다.
아니, 잠시만요.
아니, 왜?
아니,
나는 그 약간 춤추는
한문 선생님.
한복인가요?
뭐 그런 거지. 어? 아, 그래, 렌지야. 어떤 상가를 어떻게 받았는데?
인천 송도에 있는 상가인데 지은 지 얼마 안 된 거의 신축 건물이었고 경매로 싸게 낙찰을 받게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상가예요, 상가?
잘 안 보이죠?
앞으로 가보자.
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이 상가지, 이 상가.
렌지 상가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요? 이야, 으리으리 하는구만. 으리으리해.
눈부셔서 눈을 못 뜨는데 지금.
야, 이 상가 몇 층이야?
총 9층 건물인데 8층을 낙찰받았어요.
8층?
네네. 57평짜리 상가였습니다.
여기 가면 여기 상권에 대한 설명 좀 해줄래? 어떠한 포인트를 받았는지, 어떤 게 정말 좋았는지, 초보자들이 놓치는 부분이 무엇인지, 그리고 2억 정도 싸게 받을 수 있는 노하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전부 다 얘기해도.
걸어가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아, 오케이. 가자.
네.
이쪽이 메인 상권이야? 그건 나중에 올리면 되지.
저쪽에 보이는 제니스 프라자라고 있었어요. 그쪽이 원래 제일 메인이었는데 여기가 점점 들어오면서 지금 건너편에 있던 여기 상가도 전부 다 비어 있었어요, 사실. 네, 네, 여기 상층부가 전부 다 비어 있었는데 지금 분양을 다 마쳐가지고 학원, 병원 뭐 그런 업종들이 많이 차 있는 건데, 제가 입찰을 했을 때는 공실이었죠, 거의 다 주변이.
아, 여기도?
그렇다 보니까 어쨌든 투자를 하려면은 미래에 어떤 모습으로 될지 대략적으로 머리를 속에서 상상을 할 수 있어야 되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될 모습을 상상을 하고 입찰을 했었거든요.
아, 이걸 상상했다고?
네.
어떡해요?
<laughs>
어떻게?
야, 그러면 상상 좀 해줘.
그래.
<laughs> 지금. 잘 있어봐.
네.
여기가 그전에는 전부 다 공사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 공사 끝났고 임차가 다 들어왔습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또 다른 포인트가 뭐고?
아, 송도라는 지역이 인천에서 학원이 가장 많고 학군이 좋기로 유명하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소비가 잘 되다 보니까
맞아. 송도 같은 경우에는 젊은 사람들이 많고 하다 보니까는 이제 소비가 다른 데보다는 더 많거든, 보면은. 그럼 당연히 매출이 높아지는 거고 돈을 많이 번다라는 것은 임대료를 충분히 낼 수 있다라는 여력이 된다라는 거지. 사업이 안 되면 임대료를 못 내잖아.
네.
맞아요.
근데 지금 보면 알겠지만은 송도 같은 경우에 이렇게 공실 없을 정도로 빽빽하게 차 있잖아, 이렇게.
네.
또 다른 포인트가 뭐 있노?
어떻게 보면 안 좋아 보일 수 있는 포인트인데 요쪽에 상가가 계속 들어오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건축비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런 신축 상가들은 기존에 있던 상가들보다 더 비싸게 임대를 내놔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일정 가격 이하로 못 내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평균을 좀 지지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봤는데,
여기 메인이잖아, 보면은.
네,
이 메인에 있으면 사람 보이지, 지금 막. 엄청 많은 거 봐.
바글바글하죠.
그리고 학원들도 되게 잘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학원 잘 돼 있고, 공실을 거의 찾아보기 힘들잖아, 보면은.
찾기가 힘드네. 네.
야, 이런 데다가 렌즈가 낙찰받았다는 거 아니야, 지금? 시세가 얼마 싸게?
2억 이상 싸게.
2억 싸게. 이야, 2억 싸게 샀는데도 불구하고 못 산다고?
그래도
그치?
떡티순.
떡튀순.
예.
야, 이게 있는 사람이 다 한다니까.
목동 때부터 좀 뭐가 있었어요, 지금.
그러니까, 있으니까.
예.
야, 근데 여기는 진짜 보면은 갖고 있으면 든든하겠다, 보면은.
네, 월세가 계속 들어와서
한 달에 200은 숨 한 번에 얼마나 되는 거잖아.
그렇죠. 지금도 돈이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치. 200만 원 하면 얼마야?
68,000원 정도.
6만 8천. 이야, 봐. 바로바로 계산되잖아.
벌써 계산 나오네. 예.
6만 8천 원 된다. 야, 니는 하루에 숨 쉬면 얼마 나가노?
나가죠.
<laughs> 이 송도 같은 경우에 이제 신도시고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많거든. 요즘 보면은 아이들이 몰리는 데가 몰린단 말이야, 보면.
네네.
그 다음에 아까 렌지 말했듯이 여기가 보면은 진짜 학원 병원이 잘 돼 있어. 그러니까 어쨌든 학원 선생님도 있고 의사 선생님도 있으면 사람들도 사업해야 되잖아.
네.
어디서 할까 하다가 이제 송도에서 많이 하지. 임대료가 높다 하더라도 할 수밖에 없는 거지. 왜냐면 임대료가 높은 거는 내가 열심히 하면 되지만 사람이 없는 거 열심히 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 근데 여기 사람이 있다 보니 나의 영업 능력만 있으면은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많이들 욕심을 내지. 그래서 상가가 보면은 희한한 게 엄청 많아, 보면은. 앞에 보이는 요 건물, 요 건물 내가 신축하려고 입찰했다가 떨어졌거든?
아, 이 자리요? 그럼 그 당시에는 땅이었어요?
아, 땅을요?
땅이었지.
많이 아쉽겠네요.
볼 때마다 아쉽지. 내가 그때 2억 정도, 2, 3억 정도에 떨어졌을 거야. 그때 너무 보채로 본 거지. 내가 그때 평당 임대료 5만 원 받거든.
아,
근데 10만 원 넘게 받고 있으니까 내가 반밖에 못 본 거지.
지금 10만 원이. 아,
그거를 보고도 2억 차이로 떨어졌다 그러면 엄청났던 거지. 보는 눈이 중요한 거다. 그래서 렌지 건물을 잘 받은 이유 중에 하나가 또 보면 이 앞에 있는 길이 일방통행이거든. 여기 일방통행이라서 어떻게 보면 되게 불편한 곳인데 렌지 건물 앞쪽을 보면은 양방통행이야.
네. 아, 아.
그래서 사람들이 편하게 방문할 수 있다. 그런 것들도 굉장히 좋은 거고. 조심해.
상권, 동선, 일방통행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금 렌지의 건물은 이곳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서 있는 곳은 지금 바로 이곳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 앞으로는 일방통행이고요. 렌지의 건물 앞에는 양방통행입니다. 그리고 한 골목 아래는 반대로 일방통행입니다. 차이점을 찾으셨나요? 여러분들은 어디를 고르시겠나요? 일방통행의 경우에는 한 번 지나가면 돌아올 수 없죠. 굉장히 불편하다는 것이죠. 하지만 양방통행 같은 경우에는 언제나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투자자라 하면은 이러한 세세한 부분까지도 절대로 놓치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한 바퀴 싹 돌아보니까 이게 너 오늘 상권에 대한 이해가 좀 됐나?
네, 잘 됐습니다.
이해가 됐나?
네.
와, 역시.
이 정도 소개해드렸으면 떡튀순으로 괜찮죠?
나?
네.
너나 눌려라, 야, 떡티슈 말고. <laughs> 야, 넌 좀 심각하다.
아, 중요한 건 떡튀순 이후는 더 이상 쏘지 않겠다. <laughs> 나의 한계는 떡튀순이다.
아씨, 옛날 통닭이라도 올려야지.
어?
31살 렌지의 월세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제가 한 번 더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렌지는 23년 11월 딱 1년 전이네요. 감정가 8억 6,500만원의 물건을 26% 세일된 가격인 6억 3,700만원에 낙찰받았습니다. 일단 여기서부터 2억은 싸게 받았네요. 대출은 낙찰가의 90%를 받았고 매달 이자는 약 300만원입니다. 월세는 500만원을 받고 있습니다. 월세에서 이자를 빼면 매달 순수익으로 200만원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2억 원의 시세 차익은 덤! 최근에 낙찰된 상가입니다. 이곳은 렌지가 받은 곳보다는 조금은 빠지는 곳인데요. 렌지 같은 경우에는 상가 평당 1120만원, 그런데 저기가 1500만원, 평당 400만원 가량 싸게 받았네요. 너무 멋진데요? 상가투자 정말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십시오.